아, 진짜. 아, 방송 아까 날아갔네. 일단 비피 아까 전에 2억 먹었고, 그리고 아까 1억 5천에서 75억 팩에서 2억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거 따로, 이거는 따로 그거 그 스카이박스, 이건 스카이박스요 따로. 이거 3000포인트 모았거든요. NTG 나오면 좋은데. 아, BOE죠? 10번 누구냐? 아, 느낌이 안 좋아요. 느낌이 안 좋은데, 그냥 피파 망게임이네. 마지막이거든요. 플래티넘 먹어야 되는데. 아, 근데 여기서 이런 데서 운이 안 좋아. 하, 진짜. 와, 미치겠다. 아니, 다 깠어? 아니, 크리스마스 보상이라며. 어이가 없네. 벌써 다 깠어? 아니, 벌써 다 깠는데? 강하나 해야 되나? 아, 진짜 날 끝까지 실망시키네. 강하나 해야지. 어쩔 수가 없네. 그리고 지금 서버 터졌다 그러거든요, 피파? 나 100이? 100이면 뿌띠를 사야 되는데. 와, 다 사재기한 거 봐라 이거. 되려나 이거 근데? 안 될 것 같아. 난 풀칸 채울래. 나 네 칸 안 채워. 와, 아까 네 칸 채웠다가 큰 코 다쳐가지고. 이게 훨씬 낫네 근데? 90. 이거 진짜 붙어야 된다. 와, 뺏겼네. 이걸 뺏겼네. 그냥 붙겠지. 아까 전에 나오고 40억짜리 터졌는데 이건 붙어야지 솔직히. 그치. 아, 깜짝이야. 안 붙는 줄 알았네. 와, 구단 가치가 70억이 떨어졌어. 아까 강화해가지고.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.